네, 안녕하세요, 진입니다. 지난번에 파라그랩의 그 차량용 헤드레스트 거치대랑 압축하는 거 두 가지를 개봉을 했었는데요. 오늘 그 파라그랩 차량용 거치대를 트랙스 차량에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장착하고 나서 한번 고프로스가 있는데 그걸 한번 테스트로 한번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. 우선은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착해 볼까요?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찍으니까 힘드네요. 자, 뒷자리로 왔습니다. 헤드레스트에 장착을 하려면 지금 요 보이시나요? 요 구멍을 헤드레스트 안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헤드레스트를 한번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끼는 방향, 카메라를 거치할 방향이 이러니까 요 상태로 이쪽에서 찍을 때는 조수석에다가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 방향으로 해서 설치해야 되겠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살짝 제껴서 뒤로 제껴서 뺐습니다. 어우, 기네요. 괜찮아. 자, 그런 다음에 요 봉에 맞춰서 자리를 해두고 어떻게 해야 되나? 야, 헤드레스트. 이 헤드레스트의 구멍에 맞춰서, 오씨, 뭐야. 생각보다 이쪽 풀어야겠네요. 여기. 아, 힘들어. 이걸 힘들다 만들지. 네, 잘 들어갔습니다. 이쪽도 헐겁게 들어가려면 조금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걸 푸니까 네, 공간이 여유로워졌습니다. 그런 다음에 헤드레스트를 다시 이렇게 끼고요. 헐, 인사했네. 일로 와라. 보통 탄삼 이 정도 되니까 요 정도 적당할 것 같고요. 사람마다 조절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내려도 괜찮을 것 같고, 이렇게 적당한 상태로 올려주면 될 것 같네요. 그다음에 이제 조여줘야 되는데 앞좌석으로 여기 볼트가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앞좌석에 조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뒤통수만 나올라나? 자, 그러면요.
이렇게 앞뒤로는 뭐 그렇게 흔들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? 이 헤드레스트 요게 움직임이지 여기서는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진 않아요. 잘 이게 안 움직이고 이 상태에서 내리면 요거를 빽 빼야 헤드레스트가 위로 안 올라가네. 이 정도 흔들리는 건 요 안에 움직이는 것도 흔든 거지 다른 흔들리면 그렇게 막 약간 흔들리네요. 여기를 잡고 흔들는 거는 괜찮은데 지금 요거하고 요 간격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 사이 공간이 요거를 흔들면 흔들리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고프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내 고프로 어딨지? 이거겠지? 아닌가? 이게 안 들어가. 이건가? 아, 이쪽이네요. 이쪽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그냥 이쪽으로는 이렇게 껴지지 않네요. 고프로를 이렇게 껴보고요. 네, 고프로를 돌려서 네, 이 나사못이 나오네요. 이렇게 이렇게는 뭐 흔들리는 것 같고, 이거를 꽉 돌리면 더 돌려요. 안 돌아가네요. 네, 전원을 켜서 이거 열어야지. 오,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중심 제 거 기준에서 보다 보면은 약간 조수석 쪽으로 이게 중심에서 약간 조수석으로 가까워서 그런지 약간 이쪽이 좀 더 많이 나와요. 완전 중심은 아닌 것 같고, 뭐 이렇게 위아래로 해서 사진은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따가 한번 이걸로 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고프로를 굳이 광각으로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정면만 보일 거면은 그냥 리니어, 그러니까 아니야, 광각 아닌 걸로 해도 충분히 저쪽 여기 운전석에서 조석 이 화면 전체가 다 나오니까요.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설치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요. 굉장히 간단한 것 같아요. 아까 저 시작부터 지금 이렇게 말 다 한 촬영 시간까지 포함해서 10분쯤 지나고 있는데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거든요. 네, 그러니까 한번 차량과 운전하는 거 이런 걸 좀 찍고 싶으면은 정말 저는 이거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실제 촬영을 해보고 편집해보면서 아마 이게 정말 좋을지 안 좋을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파라그랩 헤드레스트 거치대 설치하는 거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